นี่สามีเป็นยัง หนึ่ง หนึ่งสองสามเดี๋ยวนะ
안녕하세요, 무진입니다. 지난주에 갔었던 치앙마이 여행기를 올립니다. 여행이 아니라 와이프 일 때문에 간 곳이지만 1박 2일 짬내서 여행도 했습니다. 집에서 출발할 때는 그랩카를 불러서 갔습니다. 보통 수완나품에 차를 끌고 가 주차를 해놓고 갔는데 이번엔 일주일 정도 있다가 올 거라 차를 놔두고 갔습니다. 집에서 20분 만에 수완나품에 도착했네요. 태국 국내에서는 돈무앙이 노선도 더 많고 싸지만 저는 불편해서 수완나품만 이용합니다. 타이항공 국내선 카운터에 사람들이 많네요. 대부분 태국 사람들인데 평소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둘째 아들은 생후 6개월 만에 첫 비행을 하네요. 출세했습니다. 수완나품 오면 꼭 먹고 가는 푸드코트의 죽입니다. 저는 이게 너무 맛있습니다. 아들도 배고플 테니 우유 먹고 가실게요. 기존 유모차가 너무 크고 무거워서 출발 전날 급하게 산 경량 유모차입니다. 여행 내내 유용하게 잘 썼습니다. 이제 수완나품 공항 국내선 게이트로 들어갑니다. 비행기 처음 탔어요. 비행기 처음 탔어요.
เครื่องหมายทางออกฉุกเฉินใกล้ตัวท่าน Please notice the nearest exit sign. เมื่อเกิดเหตุฉุกเฉินไฟ นำทางจะนำท่าน
출발합니다. 부산 갈 때와 같은 큰 기종인데 만석이네요. 하늘에서 보는 방콕은 서울만큼 정겹고 눈에 익습니다. 짜오프라야 강이 한눈에 보이네요.
Thai Airways International Star Alliance, Captain Akadet and I, Air Purser Sumrupan, and all the crew would like to welcome you on board our Royal Orchid Service Flight TG104 to Chiang Mai.
아들이 한 번도 안 울고 기내에서 잘 놀아서 다행입니다. 아, 울고 찡찡대고 민폐 끼칠까봐 좀 걱정했습니다. 치앙마이 하늘입니다. 오케이. 하늘에서 봐도 치앙마이는 조용하고 여유롭게 보이네요.
예.
치앙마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어이구.
비행기 타면 이 시간이 제일 좋죠.
Cabin crew, wait at your station. Cabin crew, mode selector disarm and cross check.
비행기 좋아요. 좋아요. 헤.
신났어?
헤. 헤. 비행기 좋아요.
엄마 좋아? 좋아 좋아? 밖에 나가는 게 좋지? 오늘 비행기 처음 타본 소감 어떠세요? 응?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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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 비디오 렌트카 사장님. 렌트카 사장님. 비오스 맨날 치앙마이 오면 뭐 빌리는 차입니다. 아주 싸게, 뭐 저렴하게, 뭐 서류 작성도 없이, 서류 작성도 없고 뭐 슬쩍 긁어도 뭐 그냥 넘어가고 아주 편합니다. 아, 여기 렌트카 사장님 마음씨가 너무 좋아. 하루 1000밧. 당연히 뭐 보험은 다 되어 있고, 아, 비오스가 제일 속 편합니다. 뭐 사고 살짝 긁어도 부품값도 싸고 고장도 안 나고 실내 넓고 트렁크 넓고. 이게 골프백이 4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에 4명 와서 골프백 4개 싣고 캐리어까지 4개 싣고, 네, 다녔습니다.
아빠 빨리.
출발, 출발, 출발. 공항에서 나와 제일 먼저 간 곳은 크레이지 누들 국수집입니다. 님만해민 골목 안에 있죠. 작년에는 이렇게 오픈형이었는데 문과 창문을 달아서 막아놓았네요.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실내도 많이 바뀌었네요. 작년에는 주방도 오픈되어 있었는데요. 실내도 간단한 인테리어만 되어 있었죠. 잘 웃고 친절한 직원들도 많았고요. 지금은 직원들이 좀 경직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계란 덮밥 같은 것도 시켜봤습니다. 역시 이 집은 해물국수로 유명하고요. 맛있습니다. 맛있어 보이죠? 가격도 비싸지 않습니다. 대부분 한 2, 3천 원 정도 이하입니다.
I eat นะ
아들이 떨어질까봐 양손을 꼭 잡고 국수를 먹습니다. 이번에는 시간이 없어 못 갔지만 치앙마이 오면 항상 들리는 몇 군데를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치앙마이 지방 전문 음식점 똥땜또입니다. 님만해민에 있고요. 손님이 많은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A kiss, and so I did.
강변 쪽에 더 리버사이드라고 라이브 술집이 있는데 분위기 좋습니다. 시원한 강변에서 친구들하고 술 마시고 이야기하고 놀기 좋은 곳입니다. 바다가 없는 치앙마이에서 맛있는 초밥과 스시를 먹을 수 있는 아이스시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요. 퀄리티도 괜찮고 맛있습니다. 작년에 5명이서 실컷 먹고 한 2천 몇백 밧, 한 8만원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갔던 식당들은 구글맵 바로가기 설명란에 모두 첨부해 놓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치앙마이 여행기입니다. 1박 2일 동안 좀 돌아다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